자, 요 문제 보니까 여기랑 여기랑 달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돼. 바로 합차하면 안 되고 전개해야 되겠어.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, 앞에 거 한 거지. 앞에 거. 그러면 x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이야. 다음 뒤에 거 해보자고. 뒤에 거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x의 제곱 플러스, 아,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. 공통 부분이 나왔지. 순서만 좀 바꿔보자고. 자, 여기도 뒤에 앞으로 당겨오고. 자, 됐죠? 그러면 이제 치환할 수 있는 꼴이 나왔네. 쟤를 a 이렇게 놔봅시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자, a제곱 마이너스 사의 a제곱 x제곱 되죠. 자, 이제 a 대신에 바꿔 넣읍시다. 밑줄 그었던 거. 얘가 a죠. 자, 얘 완전 제곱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제곱 x제곱 플러스 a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사의 a의 제곱 x의 제곱 이퀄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제곱 x제곱 플러스 a의 네 제곱. 자, 여기까지 다 됐죠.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십이일 때, 아, 얘가 마이너스 십이라고? 그렇다면은 마이너스 육 에이의 제곱이 마이너스 십이니까 a의 제곱은 이가 되겠고, 그죠? 그러면 상수항을 구하여라. 상수항은 숫자로만 된 항이죠. 얘죠. x가 없으니까 얘가 상수항이 되는 거죠. 그래서 a의 네 제곱은 이를 제곱하면 되니까 사가 되겠지. 정답.